별거 아니야. 저 화장 안 한다고요.
오늘 느꼈어요.
화장 안 한다고요.
저 하이에나 지금
저 연기를 할 거라고요. 화장품 바뀐 거예요? 너무 좋다 이거. 헤라 블랙 파운데이션. 연기력이 높아져요.
맞아요. 저는 차이지 않기 위해 데이트할 때마다 샵을 와요. 연애란 그런 건가 봐요.
그리고 진아야, 나는 뭐 싫어 이러는 거 잘 생각하고 말해야 돼. 지금은 그냥 싫은 걸 얘기한 거잖아. 근데 나중에 내가 싫다고 얘기한 거라서 더 화난다니까? 싫다고 말할수록 싸울 일만 더 늘어나는 거거든. 나도 네가 나한테 야야거리는 거.
저는 대본 다 외웠거든요. 정국 선배가 대본 외웠으면 좋겠어요.
저요? 아니요? 대사를 못 외웠다는 게 무슨. 아, 이거 배경화면이에요. 아, 나 이거. 아, 지금 트렁크에 진아 줄 거 그 크록스 신발 샀거든요. 편하게 신으라고 샀는데 좋아할지 모르겠네. 안 좋아하면 뭐 헤어져야죠. 아, 별거 아니고 너 사이즈 480인가?
이게 뭐야?
어때?
이게 뭐야?
잘 들어봐. 이리 와봐.
집에 있는 색깔이랑 똑같아요. 저한테 관심이 없나 봐요.
아, 이러고 시간 경과?
이거
사이즈도 달라요.
시간 경과로 넘어간다.
너무 좋아해요. 근데 좋아할 줄 알았어요, 저는. 아, 벌써부터 이렇게 좋아하면 안 되는데? 안 좋아하면 뭐 헤어져야죠. 마음에 들어?
자, 저희 준비됐어요.
김치?
응.
김치는 별로.
딴 거 해, 그럼.
이거 하고.
아, 니 딴 거 알았어 해. 보고 읽어, 뭐.
제가 자를게요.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네.
이거보다 더요? 이 정도는요?
진짜 너무 좋아해요. 뭐랄까 그런 거 있잖아요. 크리스마스 선물 받은 애처럼 방방 뛴다고 해야 되나?
네, 너무 좋아요.
네! 나.
준비 시작.
오, 뭐야 이거?
야, 너 헬스 왜 해?
여기 아 세 잔이랑 아이스 바닐라 라떼 한 잔 주세요.
적립받으실 번호 있으세요?
네. 아, 있어.
너 이제 적립도 해?
응, 그냥 전화번호로. 습관.
적립 문자 갈 텐데? 선배 아직 자고 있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적립 핸드폰 계속 들고 들어왔는데 물어보지도 않고.
야, 이거 정립해야
네, 지금 한 얼마 모였더라? 683원 정도 모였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일단 그거 하려고요. 주택 청약? 결혼 자금 뭐. 예,
여기 제가?
얼굴 보고 난 지금 꺼야 돼.
아니, 우리가 오후 2시에 만나서 카페를 갔어. 그리고 다시 헤어졌어.
에? 아니, 싸운 거야?
아, 뭐야. 그럼 헤어지자고 하면 그냥 헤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야? 아, 그래야 돼?
아니, 싸운 거냐고.
근데 진아는 아닐걸요? 워낙 반대로 하는 애라서.
2개 5에 1.
그냥 지금 정리하지 말고 다 말해. 내가 다 듣고 내가 정리할 테니까 지금 너 마음에 있는 소리, 평소에 하던 생각 다 말하라고.
정국 오빠가 원래 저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옷을 너무 못 입어.
아, 이거 진짜 비싼데. 아, 나 진짜 취향 저격할 거 지금 다 챙겨놨는데 미치겠네. 다음 것도 있었거든요. 까비. 잠시만, 전화가 와가지고. 여보세요?